프로그램이 혼자 일하게 두지 말고 사용자랑 대화하게 만들어 볼까? input 함수는 사용자의 말을 듣는 귀야. 즉 입력을 받는 함수지. 예를 들어 이름이 뭐예요? 라고 물어보고 그 대답을 받아올 수 있어. 반대로 프린트 함수는 말하는 입이야. 화면의 결과를 보여주는 역할이지. 근데 받은 입력은 항상 글자야. 그래서 숫자로 계산하려면 바꿔줘야 해. 그럴 때 int, float, str 같은 형 변환 함수를 쓰는 거야. 그리고 멋지게 출력하고 싶다면 f-string이나 포맷으로 문장 속에 값 넣기. 그럼 이제부터 실습을 해볼게. 먼저 프린트 함수는 이렇게, 입력 함수는 이렇게. 입력받은 두 수를 더해볼까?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한 결과가 나오지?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 형변환을 하는 거야. 이렇게 하면 올바른 결과가 출력돼. 근데 더 알기 쉽게 바로 옆에서 입력을 받게 해볼까? 출력 함수 옆에 and만 넣어주면 끝. 그리고 여기에 fstring을 추가하면 완벽해. 결과도 확실히 깔끔하지? 입력으로 듣고 출력으로 말하고 형 변환으로 이해하는 것. 이게 바로 파이썬의 기본 대화법이야.